기독교 신앙에서 율법만큼 논쟁적인 단어도 드뭅니다. 바울의 서신을 읽다 보면 율법이 완전히 폐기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입장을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팀 켈러 목사님은 복음의 능력을 앗아가는 두 가지 적을 지적했습니다. 하나는 율법주의, 즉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는 생각이고 다른 하나는 율법 폐기주의, 즉 구원받았으니 율법을 무시해도 된다는 사고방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율법이라는 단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 이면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율법의 본래 의미, 토라. 우리는 종종 율법을 법전이나 규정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토라는 가르치다라는 뜻을 가진 야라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토라는 단순한 법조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는 가르침입니다. 잠언 6장 23절은 이를 잘 설명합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
토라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을 제시하는 빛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고대 히브리에서 토라는 매우 포괄적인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보여주는 가이드북이었습니다. 출애굽 사건에서 하나님은 먼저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 후에 토라를 주셨습니다. 구원에 있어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은 없었습니다. 토라는 그 구원받은 백성에게 주어진 삶의 기준이었지 구원을 위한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은 유대교를 종교 형태로 만들면서 토라에 대한 뜻을 점차 왜곡하였습니다. 토라는 구원받은 백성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하는데 오히려 구원의 조건으로 토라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토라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법전과 같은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는 법전이 되었습니다. 바울의 율법 비판, 구원의 기준이 아닌 삶의 기준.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율법이 구원의 기준으로 왜곡된 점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토라를 구원의 조건으로 삼으면서 그 의미를 왜곡하였습니다. 그들은 토라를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사람들을 구분하는 법전으로 삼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구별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잘못을 지적하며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율법을 구원의 도구로 삼는 것은 복음의 본질을 훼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율법 자체를 비판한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율법을 거룩하고 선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가 비판한 것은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오용하는 유대교적 관습이었지 하나님의 가르침으로서의 율법이 아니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 안에서 율법을 완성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바울이 율법을 폐기하려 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본래 목적을 회복하려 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율법 이해, 사랑으로 완성되는 가르침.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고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율법의 본래 목적을 재확립하셨고 그 목적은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너희가 이러이러한 규례를 전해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면서 율법을 재해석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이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조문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받은 사람을 바른 길로 이끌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고 인도하는 것으로 확장 해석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은 율법의 본래 목적을 재확립하셨고 그 목적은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한 율법사가 어느 계명이 크냐고 묻자 율법의 핵심이 곧 사랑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는 율법의 조항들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의 삶의 지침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사랑으로 완성된다고 가르치셨고 이는 바울이 강조한 성령 안에서의 삶과 연결됩니다. 토라의 확장된 정의, 법이 아닌 가르침과 인도. 토라를 법으로만 이해하는 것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토라의 본래 의미는 가르침과 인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토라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을 제시하는 가르침이었지 구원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교는 이를 법조항으로 변질시켜 율법주의로 발전시켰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은 모두 토라의 본래 정신을 회복하고자 하였으며 그 핵심은 사랑과 인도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날 그리스도인은 율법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저는 율법에 대한 바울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현대 그리스도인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삶의 지침입니다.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여기거나 이를 지켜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복음의 본질을 훼손하는 잘못된 이해입니다. 바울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구원받은 상태에서 율법을 받았듯이 우리도 구원받은 이후에 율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방향을 배웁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구원의 도구가 아닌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가이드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율법 준수가 구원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는 기준이 됩니다. 둘째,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외적인 율법 준수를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내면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 두 가지 사랑은 율법의 모든 계명을 완성하는 원동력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단지 법적 준수나 행위가 아닌 사랑의 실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사랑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 심지어 원수까지도 포함하는 무조건적 사랑이어야 하며 이러한 사랑이야말로 참된 율법 준수입니다. 셋째, 율법은 성령 안에서 완성됩니다. 바울은 성령을 통해 율법의 요구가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율법은 외적인 행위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의 내면이 변화될 때 비로소 그 참된 목적이 이루어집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율법을 두려워하거나 율법에 얽매이지 않으며 오히려 성령의 능력으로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힘이나 의지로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고 그 법을 사랑으로 실천하게 만드십니다. 결국 율법은 우리를 얽매이는 규칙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도구입니다. 이 세 가지 교훈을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신앙생활에 적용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